예, 뉴스엔 제주하고 이렇게 인연이 돼서 어떤 제주 양돈 농협을 모든 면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아마 5탄째인 것 같은데 우리가 유전센터부터 사육공장, 자원화 유통센터, 자원화 공장, 그리고 수출 육가공까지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보통 어떤 방송이든 간에 이런 모습들 다 안 보여줘요. 근데 어떤 제주도 양돈이란 자체가 계속 혐오적인 인식만 갖다 보니까 예, 농협이 앞장서서 이렇게 모든 것을 오픈하게 됐습니다. 이 과정 속에서는 분명히 잘된 부분도 있고 잘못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잘된 부분들은 더 발전시킬 것이고 잘못된 부분들은 또 새로 수정하고 바꿔가면서 이렇게 새롭게 갈 걸로 준비를 많이 하겠고, 예, 지금까지 우리가 생산부터 결국은 이제 가공 시스템까지 전부 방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주산 돼지고기가 왜 품질이 좋은지, 그리고 소비자에게 얼마나 깨끗하고 안정적이고 질 좋은 돼지고기를 공급하는지를 전부 다 보여줬습니다. 이런 모습들이 과연 그 제주도에서 저희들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생겼기 때문에 좋은 제품이 생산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어떤 제품 생산에 자부심도 갖지만 저희들이 수익이나 이런 게 났을 때는 분명히 지역사회에 환원하면서 함께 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, 그리고 이제 6탄째로 아마 마지막 단계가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용인에, 경기도 용인에 가면 육가공 공장이 있는데 거기 가서 이 모습을 한번 보고 저희 돼지들이 소비자한테 가서 어떤 반응을 느낄 거냐까지 그 현장에서 같이 느끼면서 함께 제주산 돼지고기, 제주도니를 홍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, 앞으로 양돈 농협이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화이팅!